네, 오늘도 시간과 장소와 마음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는 우리 충성교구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5장의 본문으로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본문의 배경을 좀 먼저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는 우리가 보통 산상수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이제 무리를 가르치시면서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알려주는, 즉 원칙을 선포하는 장면이 바로 산상수훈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이야기가 우리가 잘 아는 팔복이죠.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12절까지 팔복이 등장을 합니다. 이 팔복의 내용은 하나님 나라의 성품을 지닌 자들이 어떠한 복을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13절부터 16절은 그 하나님의 성품을 지닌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그러면 어떠한 정체성과 어떠한 사명을 가져야 하는지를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두 가지 단어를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죠. 첫 번째 단어는 소금이고 두 번째 단어는 빛입니다. 소금은 고대 사회에서 음식의 맛을 내고 또 부패를 방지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물론 지금 현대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신약 시대 때는 특별히 이 소금이 맛을 내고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을 했다라는 거죠. 이것을 영적으로 풀어보면 정결함, 또 지혜, 지속성, 영향력으로 성경에서는 해석을 합니다. 빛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둠을 밝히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 빛은 성경에서 진리, 생명, 인도함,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할 때 빛이라는 도구를 사용을 합니다. 즉, 정리하면 우리가 믿는 성도들이 세상 속에서 영향력 있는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 문장으로 착한 행실을 보여라 라는 것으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설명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착한 행실을 보여주는 사람이 될 수 있냐? 첫 번째, 소금과 빛으로 부름받은 사람임을 기억해야겠죠? 두 번째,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요. 세 번째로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착한 행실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그럼 본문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하나씩 좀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 소금과 빛으로 부름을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예수님은 우리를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라고 부르셨습니다. 아까도 설명드린 것처럼 소금은 음식의 맛을 내고 부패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러기 위해 소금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소금 알갱이 그대로 있으면은 그 맛을 낼 수가 없죠. 소금이 녹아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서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입니다.
빛도 마찬가지죠. 빛은 밝히 비춰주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릇 위에 덮어두지 않고 높은 곳에 두어야 빛이 온 세상을 밝게 비춰줄 수 있습니다. 부름받은 우리는 산 위에 있는 동네처럼 환히 드러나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소금은 반드시 맛을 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적용해보면 어떤 의미일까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부패하지 않게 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그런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세상에서의 사명도 잃게 되는 거죠. 또한 빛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그리스도인의 존재가 드러나야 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숨겨질 수 없다라는 거죠. 어두운 세상에서 빛을 비추는 삶, 즉 진리와 사랑, 정의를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소금과 빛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은 부르셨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이 부패한 세상을, 어두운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선한 말과 선한 행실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제가 최근에 대심방을 하면서 한 성도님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저희 교회에 등록하지 얼마 안 되신 성도님입니다. 새가족 교육을 받고 이제 속회에 정착하셔서 지금은 속회 예배에도 참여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등록하셨는지 물어보니까 한 성도님, 그러니까 저희 교회 다니는 성도님이 직장 동료였던 겁니다. 이분도 예전에 어렸을 때는 교회를 다녔었는데 교회를 다니지 않는 상황에서 그 직장 동료로 만난 우리 교회 성도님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아, 정말 선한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을 만났다라고 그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분이 믿는 교회, 저분이 다니는 교회라면 내가 다시 한번 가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분을 따라서 우리 교회에 오셨고 등록하고 지금 잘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선한 행실을 통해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다시 복음 앞으로 돌아오게 된다라는 것을 제가 최근에도 심방을 하면서 다시 한번 마음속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쳐서 본이 되는 삶을 통해 우리는 마땅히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흘려보내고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소금이다, 너희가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소금과 빛의 착한 행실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볼 수 없지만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줄 수는 없지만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입니다. 착한 행실을 보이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 전파가 어렵다고요? 왜 어려울까요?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쩌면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어려운 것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내 언어와 내 행동과 내 삶이 변하지 않으면 우리의 가족은, 우리의 이웃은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도함에 있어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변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 믿으면 변합니까? 안 변합니까? 예수님을 진짜 믿으면요, 반드시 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길에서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행동을 합니까? 제가 최근에도 심방하면서 참 많이 느끼는데요. 참 인생의 고달프고 어려운 순간들을 맞이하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누가 봐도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실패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성도님들의 입술의 고백을 들어보면 참으로 놀랍습니다. 믿음의 말과 믿음의 행동을 통해서 지금 나의 삶의 자리 가운데 처한 그 문제를 돌파하는 성도님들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문제를 보지 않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사랑으로 내어주는 착한 행실은 세상을 밝히 비추어 준다라는 것이죠. 자녀의 착한 행실이 부모에게 자랑이 되듯이 믿는 저와 여러분들의 착한 행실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행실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과 직결됨을 매 순간 기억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빛된 삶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반드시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착한 행실은 자기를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산상수훈, 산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제자들이 이 세상 속에서 어떠한 존재로, 어떠한 정체성, 어떠한 사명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도전을 하시죠. 성도는 세상 속에서 실천적이고 적극적인 믿음의 삶을 살아내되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공적인 책임과 영향력 있는 삶을 마땅히 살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적용하겠습니다. 사랑을 실천했던 역사적인 인물이 한 사람 있는데 한국 역사를 바꾼 인물 중에 공주 영명여학교를 설립한 샤프 부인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의 이름은, 한국 이름은 사에리씨였는데요. 사랑의 이치를 베푼 부인이란 뜻입니다. 아주 좋은 의미죠. 이 샤프 부인이 1904년 남편인 샤프 선교사가 공주 지역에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6년에 남편이 논산으로 사경회를 인도하러 갔다가 이질에 걸려서 순직하게 됩니다. 엄청 안타까운 사건이죠. 남편과 갑작스러운 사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샤프 부인은 30년 넘게 공주에 머물면서 학교도 세우고 공주 지역 사람들에게 착한 행실의 선을 보여주었어요. 그래서 그의 제자들로 유관순, 임영신, 전밀라, 또 노마리아 등이 탄생하게 됩니다. 한국 기독교 역사의 아주 위대한 여성 지도자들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사랑을 실천해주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샤프 부인처럼 말이죠. 있는 자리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 그 지역을 변화시키고 그 가정을 변화시키고 또 그 나라를 변화시키고 온 세상, 온 세계를 변화시킬 줄 믿습니다. 오늘 지역장 모임이 오후에 있었습니다. 제가 지역장님과 이야기 나누는 가운데 이런 단어를 사용했어요. 창조적 소수, 창조적 소수. 우리는 다수의 사람들 속에서도 창조적 소수의 삶을 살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빛과 소금이 된다면 이 시대는 분명히 바뀔 겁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인물들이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머릿속으로 기억하고 있는 인물 몇 명이나 됩니까? 적게는 30명, 많게는 50명 정도 될 거예요. 저는 그분들이, 그 성경의 인물들이 창조적 소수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세요. 저는 우리 충성교구의 남은 자들이 우리 지역장님이라고 오늘 축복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우리 안양교회의 남은 자들이고 한국교회의 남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그 역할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이어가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소금과 비침을 기억하시고 있는 자리에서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착한 행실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이어지는 대심방을 위해서도 계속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번 주 금요일에 우리 충성교구 특송이 있습니다. 특송하는 가운데 제가 말씀드렸죠. 특송하기 위해서 교회에 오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기 위해서 함께 속회원들과 성전의 뜰을 밟고 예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이 말씀 붙잡고 주여 믿습니다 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정체성, 어떠한 사명으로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할 사명이 우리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소금의 맛을 잃고 빛이 숨겨지면 존재의 목적을 상실하듯이 성도는 세상 속에서 실천적이고 적극적인 믿음을 가지고 드러나야 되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사 주의 영광 안에 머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충성교구 모든 성도님들이 그러한 은혜 안에 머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대심방이 이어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귀한 뜻이 각 가정마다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마다 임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2025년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능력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켜 보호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와 같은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